여기 도착했습니다. 어딥니까?
경주 힐튼 호텔.
힐튼 호텔. 자, 들어가 볼까, 지안이가? 먼저? 응. 들어가 봅시다. 자, 오이! 자, 침대가 몇 개야, 지안아? 한번 세봐.
여기 화장실.
하나, 둘.
하나,
둘,
둘,
셋. 오케이. 밖에 뭔가 볼까? 와, 밖에 <gasps> 호텔이 많네. 그지? 자, 그 다음에 여기 welcome 박스 볼까? 지안이 한번 뜯어볼까? Welcome 박스? 일로 와봐.
이건 얘는 뭐야?
두 개가 왔네요, 회사에서. 이거는 와인이고. 자, 그 다음 지안이도 와서 봐봐. 지안이도 뜯어주세요. 그럼 오빠가 뜯어. 지안이 뜯지 말고. 자, 오, 뭐 있는가 볼까?
이게 뭐야?
이거 뭐지? 과자 있고,
허쉬 초콜릿.
허쉬 초콜릿.
음료수.
아, 이건 맥주입니다.
맥주? 맥주. 하리보.
하리보 있고.
물티슈.
물티슈. 회사에서 준 거야.
허쉬.
아빠 회사에서 준 거야.
이거랑 돼?
어. 어.
아, 내 좋아하는 친구.
초콜릿. 또.
이게 뭐야? 키. 어? 예? 예?
어.
예?
자, 오케이. 야, 먹을 거 많네. 자, 신나게 놀고 가겠습니다.
라면.
자, 지안이도 와봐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우리 재밌게 놀자고 화이팅 하는 거야, 지안아. 와봐. 자, 일로 오세요.
아, 이거 안 준다. 이거 안 줘.
자, 일로 와. 하나, 지안이도 오세요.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<laughs>